일반적으로 이제 공간이라는 게 이제 주방과 거실을 나누지 않고 이렇게 한 공간에, 여기는 이제 거실 영역, 여기는 식탁, 여기는 이제 주방, 아일랜드형 방식이 한, 한 공간을 묶어서 시각적으로 넓게 보이게 하는 이제, 그래서 시-, 어쨌든 이제 사는 데는 이제 넓은 거죠. 블라인드도 있는데 이렇게 덧문, 덧문을 닫아서 외부 시각을 차단하는 커튼도 있는데 블라인드를 해가지고 아예 이렇게 어둡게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기역자 집이고 여기가 마당이고 이렇게 터져 있어야 되는데 여기가 어쨌든 길가 땅이거든요. 차 소음도 있고, 그래서 이 마당의 프라이버시를 지키기 위해서 어쨌든 요 가벽이라고 그래요. 건축물로서 가벽을 세워서 이 공간을 이제 보호하는 거예요. 그래서 길가 집으로서 어쨌든 이 마당이 너무 오픈되면 안 되니까 프라이빗하게 쓸 수 있는 마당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엄청난 가벽이 있는 거죠. 가벽을 통해서 햇볕도 들어오고 바람도 들어오는데 어쨌든 시각적으로 이 공간을 이제 보호하고 있는 거죠. 방, 이제 방도 마찬가지로 방이 이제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방의 이제 기능이 중요한 거죠. 이 방의 장과 이렇게 용도에 게스트룸과 어, 누구세요? 화장실. 어떻게 이런 유동한 거 어, 덧문, 덧문이 이렇게 있어서 열도 차단해주고 햇볕도 받고 그러도록 하는 거죠. 아무래도 길가 땅이니까 이런 장치들이 지금 창마다 이렇게 다 설치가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창을 가리는 덧문 창이 아예 있는 거죠. 열기도 하고. 방과 옷장과 이제 드레스룸, 드레스룸이 어쨌든 창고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올라오시면 이제 다락, 다락인데 저기 낮은 부분은 저렇게 막아서 창고도 만드는 거죠. 나 책장도 만들지만 저렇게 해서 창고도 만들어서 다락, 다락 공간에 이제 낮은 부분을 어떻게 활용할 거냐 그 아이디어가 필요한 거죠.
삼각자 있잖아.
장을 짜는 준비.
작업.
낮은 부분. 이 부분은 사실은 그 지하철 안 느껴지는데 사실은 지하입니다. 그런데도 어쨌든 지하철 안 느껴지는 이유는 이렇게 sunken, 정 가운데 이렇게 sunken을 만들어서 어, 햇빛이 들어오니까 지하처럼 느껴지지도 않고, 그 다음에 이제 환기도 가능한 거죠. 여기 이제 작업실로 써야 되니까 이런 장치를 하면 위에서 햇빛이 들어오니까 지하로 느껴지지 않고, 그다음 이제 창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삐로 이렇게 창을 이렇게 만들면 어, 좀 다리가 보이는 거잖아요. 사실 다리가 보이는 건데 반지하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위에 좀 창을 내게 해서 양쪽으로 햇빛이 들어오니까 환기도 되고 햇빛도 들어오고 지하 같은 느낌이 안 나는 작업실로 쓸 수 있는 거죠. sunken인데, sunken이라는 거죠. 이 공간이 작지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하의 공간이라는 게 이제 정가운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면적이 넓으면 아무리 반창, 반지하 창을 내더라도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가운데 이런 부분을 만들어주면 양쪽, 이쪽, 이쪽 해서 환기가 다 되니까 이런 공간이 좋은 거죠. 뭐 햇볕도 들어오고 비도 내리고. 단점은 이제 비가 오니까, 단점은 비가 올 수 있잖아요. 여기 물이 고이겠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집수정 역할을 해야겠죠. 물을 담아서 물이 차면 펌핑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 단점은 있는데 뭐 이런, 이런 장치를 해놓으면 되니까 비가 와도 상관이 없죠. 그래서 여기서 뭐 식물을 키워도 되고 방에 상관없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높은 공간, 작업실이 필요해서 층고가 높죠. 아까 그 작업실에서 계단 한 다섯 단이 올라오면 이렇게 층고가 높은 공간이 있는 거죠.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길가에 창이 있고 가운데 sunken을 통해서 서로 이제 맞바람을 불게 디자인했기 때문에 여기 습기 문제, 그다음에 그런 채광 문제를 어, 해결할 수 있는 거죠. 지하처럼 느끼지 않는 거죠. 그렇게 하면 이 부분은 이제 내 개인 사무실로 쓰기도 좋죠. 지나가는 사람들도 구경하고 전혀 불도 안 켰는데 어둡지 않죠. 그 환기가 아무리 모자르고 그렇다 그러면 문도 있어요. 문을 열어서 이 부분도 우리가 dry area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가 바람이 불게, 그래서 저쪽하고 이제 맞바람이 불게 이런 장치들을 합니다. 이런 것들을 해놓으면 여기가 사실은 지하가 아닌, 아니죠. 일 층처럼 쾌적하게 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도 비가 오죠. 여기서는 아까 그 지하에 얘기했던 이 sunken, sunken이 있는 거죠. Sunken을 이렇게. 아까 얘기했던 지하에서 얘기했던 그 창입니다. 길가에 이런 창들이 띠로 길게 펼쳐져 있는 거죠. 그래서 넓은 면적을 하면서 어떤 햇빛이 들게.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기계예요. 그래서 여기서 카드를 대면 이게 열려요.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를 넣으면 이게 그 집하장이 있어요. 집하장으로 그냥 터널이 이제 뚫려 있는 거예요. 지하에서. 그래서 샹 가가지고 거기 모으는 거죠. 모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요즘 신도시에 이런 이제, 어, 지하에 이런 이제 배관을 다 해놓은 거죠. 그래서 신도시에서 많이 합니다.
외장재가 이제 케이엠유는 아니고 타일처럼, 우리 타일을 보시면 타일 쪼가리가 뒤에 백판이 있어서 붙어 있잖아요. 그것처럼 이제 돌 조각을 붙여놓은 거예요. 돌 조각. 근데 일일이 하나씩 이렇게 붙이면 패턴도 이제, 이제 막 랜덤으로 되니까 그게 아니라 붙여져서 나오는 거죠. 돌 조각을 이제 쫙 붙여가지고 하나의 타일점 붙이기 위해서 크게 이제 하나씩 하나씩 시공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돌 조각.
가격대는 어떻습니까? 케이엠유와 비교했을 때.
케이엠유보다는 비싸죠. 아무래도 이제 가격대는 케이엠유보다는 이제 외장재 이건, 이거는 돌이니까 돌 조각을 이제 쉽게 시공할 수 있게. 왜냐면 이거 하나씩 하나씩 붙이면 인건비가 많이 드니까 이 조, 조각 하나를 큰 판으로 만들어서 이제 공장에서 만들어서 이제 현장에서는 그냥 떡떡떡 붙이면 되니까. 근데 어쨌든 원자재는 케이엠유보다는 비싸죠.
시공비도 더 드나요? 일반적으로?
아니, 시공비는 이제 비슷하죠. 이제 케이엠유랑 비슷한데 어찌됐든 어, 원자재가 이, 이 자체는 돌이니까.
케이엠유에 비해서 뭐 어떤 장단점이 있습니까?
어, 뭐 저기 케이엠유인데 케이엠유의 이제 패턴이라는 건 어쨌든 판넬이고 이런 식으로 어쨌든 이제 울퉁불퉁하잖아요. 이게 울퉁불퉁 이런 텍스처의 느낌이 다른 거죠.
입체감이 더 살아나는.
예, 다른 거기 때문에 어쨌든 이거는 뭐 케이엠유가 좋냐 이 자재가 좋냐는 아닌 거고, 이거는 어쨌든 케이엠유의 뭐 패턴의 이제 단점, 어쨌든 그건, 그건 울퉁불퉁하고 입체적인 건 아니니까 그냥 원판이고, 이거는 어찌됐든 이제 입체감이 좀 있는 그런 이제 패턴이니까 이거는 호불호가 좀 갈리죠. 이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케이엠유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오염에는 어떻습니까? 오염에 강한 정도나 뭐.
어, 아무래도 돌이니까 오염에 아무래도 색깔도 그렇고 케이엠유보다도 훨씬 오염에 강한 거죠. 보시겠지만 땅의 특성상 어쩔 수 없이 이제 모서리 땅이니까 장점도 있는데 단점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어쨌든 전체적으로 원래는 기역자, 기역자 집이에요. 기역자 집인데 어, 가벽을 세워서 이제 정사각형 집처럼 보이는 거죠. 그 가벽 안에 마당이 있고 그 정가운데 sunken이 있어서 외부로 공기랑 이런 것들이 순환할 수 있게 그런 구멍이 있어서 어쨌든 가벽이 있지만 어, 프라이버시도 보호하지만 햇볕과 바람은 또 통하게 그렇게 된 설계 집입니다.